네, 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그저 구정을 맞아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새롭게 그저 새해 인사, 신년 인사를 공부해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해피 춘절 뭐라고 하더라? 그죠? 음, 春节快乐 혹은 그냥 新年快乐 라고 할 수가 있었죠. 그거 기억하시면서 오늘 새, 또 다른 그죠? 새로운 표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문장은 조금 길어졌는데요. 아마 다 아는 단어여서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뭐예요? 祝您工作顺利. 그죠? 일단 여러분 祝는요 바라다, 그죠? 빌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닌 하면 당신, 님 해서요. 그죠? 너라는 니의 존칭 표현이죠. 그죠? 마음 심자가 없으면 니, 그죠? 마음 심자가 붙으면 존칭 표현 닌이 됩니다. 여기서는 조금 공손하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같은 느낌으로 쓰는 거니까 닌 한번 넣어봤고요. 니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祝您 바랍니다. 당신이 뭐 하기를요? 工作 일하다, 顺利 순조롭다. 그죠? 工作 일이 顺利 순조롭기를 바랍니다. 어, 일 잘 되기를 바래요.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표현이네요. 그쵸. 뭐니 뭐니 해도 일이 잘 풀리면 참 사람이 행복하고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 인사 외워두면 참 좋겠어요. 두 번만 읽을게요. 그럼 다시 시작. 祝您工作顺利. 한 번 더요. 祝您工作顺利. 네, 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들도 祝您工作顺利 하는 일들 모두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지 않나요? 그죠? 근데 선생님, 저는요, 일이 잘 되는 거 당연히 좋긴 좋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이거요. 건강이 중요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하신다면 이거 외워주세요. 祝您身体健康. 그죠? 祝您은 고정이다. 그죠? 당신이 하기를 바랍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어, 이 身体는 우리 기초 중국어 배울 때도 배웠었어요. 몸, 신체라는 뜻이죠. 身体. 그리고 健康은 뭔데요? 건강, 건강하다. 그러면 그저 몸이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알아둬야 되겠어요. 건강만큼 중요한 거 없으니까요. 갑니다. 시작. 祝您身体健康. 한 번 더 시작. 祝您身体健康. 마지막 한 번만 더 시작. 祝您身体健康. 그쵸. 단어를 바꾸면요, 다양한 것들을 바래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는 일이 잘 되기를, 그죠? 몸이 건강하기를 이렇게 바꿔서 써보시면 좋겠는데, 선생님, 지금 제가 어, 이렇게 좀 귀성길에 <laughs> 그죠? 어, 정말 시간 없는데 이거 공부하고 있거든요. 너무 어려워요. 못 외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말씀도 하실 수 있어요. 이 모든 걸 합친 네 글자짜리 문장인데요. 万事如意라고 해요. 万事如意. 万은 만, 事는 일, 만사. 그죠? 모든 일이란 뜻이 되겠고요. 如는 뭐뭐와 같다 라는 뜻이에요. 意는 마음, 그쵸? 의사, 그쵸? 그러면 모든 것이 마음과 같기를, 뜻과 같기를 바랍니다.
니까요. 음, 정말 모든 일 만사형통하세요. 만사가 다 잘 되기를 바래요. 마음에 이루는 것들, 고개 소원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정말 좋은 말이다, 그죠? 꿈꾸는 모든 걸 이루세요. 이런 말인 것 같은데요. 세 번 갑니다. 시작. 万事如意. 한 번 더 시작. 万事如意. 한 번 더요. 万事如意. 어우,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이 세 문장, 그죠? 같이 공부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음, 지난 시간 春节快乐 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졌지만 우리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한글 볼 테니까 빨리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일단은 그쵸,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 당신 하는 일 잘 되기를 바래요. 뭔데요? 祝您工作顺利. 그쵸. 근데 건강도 중요하잖아요. 건강, 건강하시기를, 몸이 건강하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할까요? 祝您身体健康. 정말 잘하셨고요. 마지막으로 그냥 다 통틀어서 만사가 다 형통하기를, 뜻과 같기를, 마음과 같기를 바래요. 어떻게 할까요? 万事如意. 그죠. 정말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그저 인사하는 내용들로 준비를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저는 너무 재미있고 좋은데요. 네, 이렇게요. 신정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면서 중국어 인사를 했었는데 이렇게 또 구정을 맞아서 함께 이런 표현들을 공부해 볼 수 있어서 전 너무나 기쁩니다. 이제 여러분, 이 모든 표현들은 일 년 뒤 오늘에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매 년마다 구정은 돌아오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은 꼭 외워야 하거든요. 복잡해 보여도 꼭 암기해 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 신년에, 그죠? 일월 일일에 우리가 꿈꾸고 바랬던 모든 일들, 그죠? 혹시 나는 이루지 못하고 또다시 해이, 해이해졌다라고 한다면 지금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꿈꾸는 모든 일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언제나 응원할 테니까요. 저랑 같이 일곱 시 삼십 분에 만나서 중국어 공부도, 그쵸? 일취월장, 그죠? 승승장구 하기를 바랍니다. 자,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는 또 내일 만날게요. 大家辛苦了，再见。